제1화 출근.
미미야, 출근 안 하냐? 8시야, 이거사.
응. 헉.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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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딨는겨? 늦었어. 늦었어. 어떡해 어떡해. 첫 출근이라 늦으면 안 되는데. 흰.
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
겨우 탔네. 오늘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겨?
출입문 닫습니다. 출입문 닫습니다. 열차 출발합니다.
으으, 완전 콩나물 시루야. 어, 아슬아슬했어. 이거 못하면 완전 지각인데. 내일은 더 일찍 나와야겠다. 휴, 몇 시지? 내 핸폰이? 헉, 가방이 안 탔다. 어떡해, 어떡해, 안 빠져, 흰.
지금 정차할 역은
어, 문 열리면 빼야겠다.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헉, 하필 반대쪽 문이. 흰, 어떡해 내 가방. 그 후로도 5정거장이나 더 가서 왼쪽 문이 열렸다. 흰, 어, 너무 힘들어. 지금 몇 시지? 내 가방. Oh my God. 흰 가방이 새카만 가방이 됐다. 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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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. 미미의 일상.